네, 조금 신맛이 있는 것도 있고.
아까 없다며.
아, 아까 내가 먹은 거 되게 달았는데. 오, 오, 오. 근데 뭐 콧바람이 나와. 귀가 뜨거워.
안녕하세요. 쏘야 입니다.
쭝아입니다.
오늘은 쭝아가 엄청 엄청 먹고 싶다 했던 지구젤리를 준비해봤어요. 왜 먹고 싶었어?
그래야 내가 소를 완벽히 가질 수 있잖아.
아, 아야. 오늘은 말 많이 하지 않고 바로 먹어볼 거예요. 여러분들도 그걸 원하시죠? 그럼 바로 먹어보러 가볼까요? 고고고!
그그그. 나 먼저 먹을까? 같이 먹어.
동시에 먹어야지.
짠, 짠.
짠!
음, 음.
어우, 왜 이렇게 셔?
난 좀 단데?
맛있다.
그니까 맛있다.
여러분들 여기 안에 이런 시럽 같은 게 들어있어요.
이 안에 포도맛 아니야? 음, 음,
맛있긴 한데 <laughs> 너무 셔.
음. 음, 난 그냥 맛있는데?
이거 뭐 젤리 좋아하잖아 원래.
음, 음.
엄마다. 아버지가 갑자기 들어오셔서 저희가 엄청 당황했어요. 음?
음, 음, 음. 네, 조금 신맛이 있는 것도 있고.
아까 없다며.
아, 아까 내가 먹은 거 되게 달았는데?
좀 나 약간 변태인가 봐.
왜?
난 한 번에 먹는 것보다 이렇게 약간 안에 이런 게 보이는 게 좋아.
헐, 너무 이상하다. 음. 아해봐. 혀가 파래졌어. 색소인가 봐.
옛날에 페인트 사탕 알아?
응.
그 색이었다고.
그러니까 거의 먹는 거 하면은 그 분모자 같은 식감이잖아.
어, 맞아.
맞지?
분모자 같은데 안에 이 시럽이 무슨 맛이라 해야 되지?
아, 많이 먹으면 포도맛 김치가 좀 땡겨.
응?
김치.
이거랑?
김치 먹고 싶다.
여보, 나 질려. 나 질린다고.
추첨을 통해 소주.
되게 느끼하고.
몇 개 먹었는지 한번 세볼까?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나 여섯 개나 먹었는데? 저 세 개 먹... 귀여우니까 봐줄게.
여러분 이거야 되게 느끼하고 시고 배불러요. 가위가위보에서 진 사람이 먹기 하자.
그래, 아, 두 개씩 먹게 할래?
여보, 나는 한숨 쉬고 여보 트름했어.
어떻게 알았어?
<laughs> 다 들려?
그럼 일단 가위바위보 하자.
속트름이라도. 가위가위보. <laughs> 요즘 제가 가위바위보 더 잘해요.
아니, 요새 쏘가 가위바위보 좀 잘해.
머리를 굴려야 이깁니다.
와,
야야야. <laughs> 두 개씩 먹자.
아니.
바로 바꿔.
냄새 그 냄새나. 문구점에서 옛날에 푹 부는 거 있잖아. 바람 나오는 그거 똑같아.
빨리 먹어. 딴 얘기하지 말고 일부러 시간 끄는 거 봐라.
걸렸다.
세상에서 제일 맛있는 표정으로 먹어봐. 이거 없이 못 사는 표정. 와, 너무 맛있다. 아, 대박. 내가 먹고 싶었던 거야.
음.
<laughs> 어, 소리는 좋네. 진짜 에이에스엠알 같아. 대박, 대박. 여보, 나도 여보 해줄게.
왜? 아우.
이건 내가 특별히 해줄게. 알았지?
알겠어.
어, 깜짝 놀랄걸?
네.
에이에스엠알을 바로 옆에서 듣는 거.
음. <laughs> 해봐, 해봐, 해봐.
깜짝 놀랄 거야, 보면.
오, 오, 오. 근데 뭐 콧바람이 나와. 귀가 뜨거워. <laughs> 다시, 다시. 아, 근데 좋아, 좋아.
음.
헐. 아, 잠들 것 같아.
소주 분들한테도. 아유.
아유, 쉬어.
이거는 저희가 먹방이라기보다는 어떤 맛인지 궁금해서 그냥 한 거예요.
네, 여러분들이랑 맛을 공유하고 싶었는데 쉽지가 않네요. 딱 한 번 먹기 좋아요.
<laughs> 여러분들 일부러 사지 마시라고 저희가 이거 찍은 거예요. <laughs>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다면 <laughs> 좋아요와 끄끄 눌러주세요.
구독 눌러주세요.
다음 먹방 저희가 더 재밌고 이야기를 많이 할 수 있는 그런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안녕.
우리 소중한 <laughs> 만나요. 안녕.